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요한일서 4장 7절에서 21절까지입니다. 신약성경 391쪽 요한일서 4장 7절에서 21절까지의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라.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지느니라. 그의 성령을 우리에게 주심으로 우리가 그 안에 거하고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아느니라. 아버지가 아들을 세상의 구주로 보내신 것을 우리가 보았고 또 증언하노니 누구든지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시인하면 하나님이 그의 안에 거하시고 그도 하나님 안에 거하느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의 안에 거하시느니라. 이로써 사랑이 우리에게 온전히 이루어진 것은 우리로 심판날에 담대함을 가지게 하려 함이니 주께서 그러하심과 같이 우리도 이 세상에서 그러하니라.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음이라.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서 온전히 이루지 못하였느니라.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음이라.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느니라. 우리가 이 계명을 주께 받았나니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또한 그 형제를 사랑할지니라. 아멘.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 그 큰 사랑을 받아 누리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사랑을 우리에게 주시기를 원하세요. 누구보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받아 누렸던 그 하나님의 깊이 있는 사랑, 넓은 사랑, 높은 사랑을 알았던 사도 요한은 사랑하는 자들아, 오늘 본문에서 그렇게 시작합니다. 7절 말씀, 본문 7절 함께 읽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아멘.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도 요한에게는 사랑의 사도라는 별칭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이 말을 모르는 사람이 어디가 있습니까? 다 알잖아요. 우리가 서로 사랑하기를 원하는데 잘 안 돼요. 이게. 사랑이 쉬운 것 같은데 어려워요. 사랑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사랑을 깊이 받아 누려야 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는 자가 복된 자예요. 그리고 사람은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줄 수밖에 없어요. 없는 것 줄 수 없습니다. 본질적으로는 내가 가지고 있는 것, 내 속에 있는 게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정말 사랑하고 싶으면 사랑으로 충만해야 돼요. 사랑으로 가득해야 돼요. 미움이 가득하고 분노가 가득하고 상처와 아픔이 가득한 사람은 다른 사람에게, 그것도 내가 사랑하고 싶은 가족들, 형제들, 자매들, 우리 이웃, 우리 성도들, 그들에게 정말 좋은 거 주고 싶은데 원치 않는 다른 게 나가요. 왜 그렇습니까? 내 안에 다른 것들이 있거든요. 아픈 것들이 있거든요. 고통이 있거든요. 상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원치 않지만 그걸 자꾸 주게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우리가 사랑하며 살기를 원한다면 하나님께 먼저 그 사랑을 받아야 돼요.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은 하나님께 속했다고 하는 이 말은 사랑의 출처가 하나님이다 그 말이에요. 사랑은 하나님으로부터만 얻을 수 있어요. 세상 어디에서 돈 주고 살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아무리 갑부라 해도 사랑을 돈 주고 살 수 없어요. 사랑을 파는 데도 없습니다. 권력자라 해서 사랑을 강제로 빼앗을 수 있습니까? 아무리 세상에서 가장 큰 권력을 가지고 있어도 사랑을 빼앗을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겸손한 마음으로 나아올 때 하나님께 그 사랑을 받을 수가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그 모든 출발점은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하나님으로부터 떨어져 있는 인생, 하나님 없이 사는 인생은 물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본능적 사랑이 있어요. 불완전한 사랑이 있어요. 조각난 사랑이 있어요. 그러나 그것은 본디 우리에게 주셨던 그 사랑의 조그마한 부분들이에요. 진정한 사랑, 하나님 기뻐하는 사랑, 그리고 우리가 정말 누리기를 원하는 그 사랑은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또 바라보고 하나님 안에 거하는 사람이 그 마음이 달라지고 생각이 달라지고 얼굴이 달라지는 거예요. 그 인생이 달라지는 거예요. 사랑 받는 사람은 다르잖아요. 사람의 사랑 받아도 그 표정이 달라져요. 그 삶의 내용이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사람은 달라질 수밖에 없죠. 8절 말씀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아멘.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한대요. 내가 하나님을 잘 믿는다고, 하나님을 오랫동안 섬겼다고 말할지는 모르지만, 그러나 그것은 수박겉 핥기식이죠. 내용이 없어요. 포장지만 그럴듯하게 있단 말이죠. 우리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하나님이 사랑 그 자체라고 하는 말이죠. 그런데 하나님 없이 사는 인생, 그저 하나님과 깊은 교제 없이 사는 인생이 어떻게 사랑을 알겠느냐 말이죠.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사랑의 극치는 무엇인가? 그 사랑의 극치는 9절에 있습니다. 우리 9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아멘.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다. 하나님은 사랑 그 자체이신데 고린도전서 13장에 보면 사랑에 대해서 여러 가지로 설명을 합니다. 그런데 그 모든 것을 다 합해놓은 사랑의 극치, 사랑의 엑기스는 바로 독생자를 우리를 위해서 보내주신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의 극치예요. 독생자의 그 사랑, 독생자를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보내주실 뿐만 아니라 십자가에 지시기까지, 십자가에서 고난당하시고 죽기까지 내버려 두신 우리를 향한 인내하시는 사랑, 그 사랑, 그것이 바로 모든 사랑의 극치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다. 하나님께서 그 독생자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사랑 그 자체이신 하나님의 그 사랑을, 사랑의 본질을 보여주고 계신 것이죠. 독생자를 왜 보내주셨습니까? 그 이유를 설명하잖아요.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그로 말미암아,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독생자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이 말은 다른 말로 말하면 예수님 없이는 살 방법이 없다는 거예요. 이 세상에서 70년, 80년, 100년 사는 그 인생 사는 것 같지만 영적으로는 하나님과 단절되어 있기 때문에 죽은 것이죠. 그래서 에베소 2장 1절을 보면 너희의 허물과 죄로 죽은 너희를 살리셨도다. 과거형을 썼어요. 이미 죽은 너희를 살리셨도다. 예수님 안에서 거듭난다고 하는 것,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고 하는 것은 영이 죽었다는 의미는 하나님과 단절됐다는 그 말이에요. 하나님과 전혀 관계가 없고 하나님과 죄의 담으로 막혀있는 그 상태를 일컬어서 영적으로 죽었다 말합니다. 그러니까 살아도 사는 것 같지 않아요. 하나님의 사랑 알지 못하고 하나님의 사랑 받지 못하고 그렇게 사는 인생은 살아도 사는 것 같지 않아요. 그러니까 자꾸 세상에 가서 화려한 것, 또 세상의 어떤 쾌락 그런 거 쫓아간단 말이죠.
독생자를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보내주신 것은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영원한 생명을 얻고 이제 하나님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로 새로운 삶을 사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영적 신분, 영적 정체성을 분명하게 알 필요가 있다는 거죠. 이 사실을 깨닫고 하나님과 이제 연결되어서 하나님의 그 사랑을 받아 누리는 그 사람은 그 마음에 찾아오는 게 기쁨이에요, 기쁨. 그리고 무엇보다도 그 마음속에 감사가 넘쳐요. 그리고 소망이 있어요. 왜냐하면 그 사랑의 통로가 어디까지 연결되냐면 이 세상을 넘어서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까지, 죽음을 넘어서서 부활의 영광까지, 죽음을 넘어서서 하나님 나라의 영광까지 이어지기 때문에 기쁨이 있고 감사가 있고 무엇보다도 소망이 있는 거예요. 소망이 있는 거예요. 10절 말씀, 우리 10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라. 아멘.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서, 여기서 속하다 하는 말은 대속하다라는 말이에요. 대속하다. 이 죄의 값을 갚아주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화목제물로 오셨다. 화목제물은 죽는 거예요. 죽는 거. 제물은 반드시 죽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 자체가 죽으러 오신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 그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 그걸 당해야 되는데 나를 밀어내고 우리를 밀어내고 예수님께서 그 자리를 차지하신 것이죠. 이것이 바로 우리를 대신한 화목제물의 의미입니다. 우리가 이런 사랑을 받았다고 한다면 그 하나님의 사랑을 마음에 간직하고 하나님을 먼저 사랑하는 게 중요하고 필요하다는 거죠. 그리고 그 인생이 복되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성경을 통해서 끊임없이 세상 사랑하지 말고, 세상에 있는 것들 사랑하지 말고, 욕망을 따라 살지 말고, 죄를 사랑하지 말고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나님을 사랑하라, 그렇게 말씀하는 거죠. 짝사랑은 슬픈 사랑이잖아요. 안타까운 사랑이잖아요. 하나님의 그 우리를 향한 지극한 극진한 사랑, 모든 것을 다 주시면서 독생자 예수님을 화목제물로 보내시면서까지 우리를 사랑하시는데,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그 하나님의 사랑을 받지 않고 거부하고 자꾸 다른 데를 기웃거리는 그러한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11절 말씀, 11절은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아멘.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이같이 우리를 사랑했단 말은 무슨 말이에요? 화목제물로 그 독생자를 내어주시기까지 사랑하셨다는 거죠. 사랑은 동사라 말씀드렸죠. 이 사랑에는 아픔이 있어요. 고통이 있어요. 눈물이 있어요. 희생이 있어요. 수고가 있어요. 가장 소중한 것을 내어주는 거예요. 우리로 하여금 서로 사랑하라 말씀하실 때는 바로 그것을 받아들이라는 거예요. 눈물 없이, 고통 없이, 인내 없이, 수고 없이, 희생 없이 사랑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실 때 우리가 정말 사랑스러운 모습이었나요? 아니에요. 너무나 부족하고 너무나 연약하고 너무나 상처 많고 사랑받지 못할 것 다 가지고 있는 우리를 하나님께서 받아주시고 있는 모습 그대로 품어주시고, 마치 탕자가 돌아올 때에 그 냄새나고 누더기 같은 옷이지만은 야야야야 저기 가서 좀 씻고 와라 그렇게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먼저 달려가서 얼마나 얼마나 기대했겠어요. 먼저 달려가서 안아주시고 품어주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 그리고 나서야 깨끗하게 정결케 새로운 모습으로 그렇게 하나님께서 변화시켜 주시잖아요. 우리가 그렇게 사는 것이 복된 삶이에요. 그런데 이 세상 속에서 살면서 그 하나님과 관계없이 하나님의 사랑을 알지 못하고 그저 아둥바둥 사는 그 인생 얼마나 얼마나 처절하냐 말이죠. 얼마나 얼마나 안타깝냐 말이죠. 12절 말씀, 우리 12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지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영이시기 때문에 우리 육신의 눈으로는 볼 수 없잖아요. 세상 사람들이 많이 말합니다. 하나님 봤어? 그럼 나에게 좀 보여줘봐. 질문 자체가 잘못된 거죠. 하나님이 영이신데 어떻게 우리 육신의 눈으로 봅니까? 그러나 볼 수 있어요. 세상 사람들에게 보여줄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그 사랑을 서로 나누면, 서로 사랑하면, 야, 정말 저들이 믿는 하나님이 살아계시는구나, 하나님이 살아계시는구나 라고 하는 것을 그들이 본다는 거예요. 누굴 통해서요? 나를 통해서, 우리를 통해서. 그래서 사실은 우리가 세상에 나가서 말로 복음을 전하지만, 예수님을 전하지만 최고의 전도지 중에 하나는 우리 자체예요. 우리 얼굴이에요. 우리 삶 자체가 전도지처럼 다른 사람에게 보여줄 수 있단 말이죠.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18절 말씀, 18절에 함께 읽겠습니다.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음이라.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서 온전히 이루지 못하였느니라. 아멘. 사랑 안에 있으면 두려움이 없다는 거예요. 세상이 얼마나 우리를 두렵게 합니까? 불안하게 합니까? 그런데 사랑 안에 거하는 자, 하나님의 사랑의 품에 거하는 자는 두려움으로부터 자유함을 얻을 수 있어요. 모든 세상에서 우리를 압박하는 두려움으로부터, 두려움 중에 최고의 두려움은 뭐냐면 내가 어떻게 사는 것이 잘 사는 것이지, 그 의미로부터의 자유로움이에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 인생의 의미가 되니까, 우리 인생의 목적이 되니까. 그리고 또한 두려움이 있는데 우리를 가장 두렵게 하는 게 죽음 아닙니까? 죽음으로부터의 그 두려움을 벗어나게 해요. 왜냐하면 예수님 안에 영생이 있잖아요. 영원한 생명이 있잖아요. 부활이 있잖아요. 죽음 그 자체, 육신적 죽음 자체가 유쾌하거나 즐거운 것은 아니지만, 그러나 두려워할 필요 없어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친히 우리에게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시고 부활의 소망을 주셨잖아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러한 믿음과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는 자, 우리도 하나님을 사랑하면서 사는 그 인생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 것인가, 다시 한번 사도 요한은 확인합니다. 자, 본문 20절 말씀, 21절 말씀, 20절, 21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느니라. 우리가 이 계명을 주께 받았나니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또한 그 형제를 사랑할지니라. 아멘.
그래요. 우리가 지난 2년 동안 끊임없이 함께 기억하고 또 함께 나누었던 말씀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 이거 아닙니까? 성경의 핵심이 그거잖아요. 그게 가장 잘 사는 삶이고 가장 복된 삶이에요. 우리를 사랑하시되 독생자 예수님을 화목제물로 내어주시기까지 한 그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 측량할 수 없는 사랑을 먼저 받아 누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사랑을, 십자가의 사랑을 마음에 품고 누리며 또 사랑의 통로가 되어서 형제를 사랑하고 자매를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성도를 사랑할 수 있는 사랑의 삶을 살아갈 때 그 삶이 가장 복된 삶이에요. 우리 힘만으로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님을 의지하는 거예요. 하나님, 저에게 사랑의 영을 부어주시고 십자가의 사랑으로 충만케 하셔서 오늘도 세상에 나아가서 미워하지 않고 싸우지 않고 주의 사랑으로 눈물이 있고 아픔이 있고 희생이 있지만 인내가 필요하지만 사랑으로 살기를 원합니다. 꼭 그렇게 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랑이라는 말이 멋있지만 그러나 우리에게 명사로 남아있지 않고 형용사로만 남아있지 않고 동사로서 우리의 삶 속에서 실천하며 순종할 때 그 놀라운 사랑의 비밀을 깨닫고 경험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 독생자 예수님을 화목제물로 내어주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우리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사람을, 이웃을 사랑하며 사는 복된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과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세상에 많은 것 있지만, 화려한 시대를 살아가고 있지만 사랑이 가장 부족한 시대 아닙니까? 하나님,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 십자가의 사랑을 다시금 충만하게 부어주셔서 나의 삶이 풍성해지게 하시고 또 내 전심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며 또 말씀대로 사람을, 이웃을, 형제를, 자매를, 성도를 사랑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시고요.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또 코로나 극복과 우크라이나 속한 전쟁의 종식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교회와 또 성도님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많은 어르신들, 또 우리 다음 세대, 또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우리 이유경 성도님 이번 한 주간 항암 치료 계속 받고 있는데 위해서 마음을 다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군 복무 중 우리 청년들, 세계 곳곳에 나가 복음 전하는 선교사님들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저 북녘에 있는 우리 동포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탈북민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부활절 이제 며칠 남지 않았는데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증거하고 새생명 축제 가운데 우리 귀한 이웃들 초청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지극히 작은 자 죄인 중에 괴수 무익한 날 부르셔서 간절한 기대와 소망 부끄럽지 않게 십자가 전케 하셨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오늘도 우리에게 새로운 날을 허락해 주시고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과 정성을 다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우리가 어떻게 살아갈 수가 있겠습니까? 어떻게 복된 인생 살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 독생자 예수님을 나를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보내주시듯 화목제물로
어디든지 가리라 주 위해서라면 나는 전하리 그 십자가 내 몸에 밴 십자가 그 보혈의 향기 온 세상 채울 때까지 살아도 주를 위해 죽어도 주를 위해 사나 죽으나 난 주의 것.
보내주셔서 십자가에 달리시기까지 우리에게 그 놀라운 사랑을 보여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다시 한번 기억합니다. 주여, 우리의 심령 속에, 우리의 삶 속에, 우리의 마음 속에 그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을 다시금 충만케 채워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우리의 마음속에, 삶 속에 있는 아픔과 상처와 고통을 다 제거해 주시고 두려움이 떠나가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기쁨과 평안과 자유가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십자가의 능력 십자가의 소망 내 안에 주와 사시는 것.
하나님 아버지여, 우리가 먼저 그 하나님의 사랑을 갖고 또 우리도 하나님의 사랑을 뿐만 아니라 우리 주변에 허락하신 귀한 우리의 가족들, 우리의 성도들, 우리의 이웃들 하나님 마음껏 사랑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난 지극히 작은 자 죄인 중에 괴수 무익한 날 부르셔서 간절한 기대와 소망 부끄럽지 않게 십자가 전케 하셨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정말 가장 귀하고 복된 삶을 살라고 말씀하시지만 우리가 우리의 욕망에 따라 또 세상의 가치를 따라 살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을 알지 못하고 숨기도 하고 너무나 많은 경우 세상을 향하여서 헤매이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아시겠습니까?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다시금 그 하나님의 사랑으로, 놀라운 사랑으로 회복되게 하시고 새로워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나라 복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